노후의 살 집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행복한 노후를 위한 집, 갖춰야 할 조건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노후의 살 집을 언제 준비할지, 퇴직 후 육십 세까지 일 차 시기, 육십 세에서 칠십 세까지를 이 차 시기로 준비를 해야 하고요. 노후의 살 집의 조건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본인의 경제력에 맞고 건강에 도움이 되면서 여가활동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그런 곳을 네 가지로 한번 분류해 보았고요. 노후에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은 그중 노후의 살 집의 조건 세 가지, 경제력, 건강, 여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노후의 살 집과 경제력에서 집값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전부 다 집에 묶어놓지 말고 오십 퍼센트만 집값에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집도 주택연금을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 육십만 원 정도는 주택연금으로 받아서 생활비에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집을 신탁 방식으로 들어서 본인이 설령 돌아가시더라도 배우자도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금으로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이 있죠. 부부 기준으로 기초연금 오십일만 원, 그리고 국민연금으로 가능하면 육십만 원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아내의 가입이 중요하겠죠. 생활비를 보면 최소 이백만 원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연금들도 필요하고 우리가 노후에 노후자금 일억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려면은 오십 세부터 이천오백만 원 정도는 따로 노후자금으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에 대해서는 첫 번째, 환경이 좋은 곳에 가서 사셔야 되겠죠. 물 좋고 공기 좋은 곳, 숲이나 공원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건강을 위해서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이 들수록 운동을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함께 하셔야 되고요. 그러려면 집 주변에 체육관과 수영장이 있으면 좋겠죠. 또한 노인복지관도 도움이 되고요. 병원이 가까이 있어야 안심이 되겠죠. 그래서 병세권이라는 용어도 나왔고요. 병원 가까이에 살고자 하는 시니어분들이 많죠. 응급상황에 빠른 대처가 가능하고 혹시 아프더라도 즉시 치료가 가능하죠. 여가 부분에 대해서 가장 잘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노인복지관입니다. 노인복지관은 경로식당도 있고 어르신들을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같은 처지의 친구들과 인적 교류도 가능한 곳이죠. 또한 도서관도 노후에 참 좋습니다. 도서관은 책만 빌려보는 것이 아닙니다. 인터넷 검색도 하고 영화 감상도 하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젊어서는 하고 싶어도 못했던 것들이 여러 가지 문화생활입니다. 음악활동, 미술활동, 가까이에 미술관, 박물관, 시민회관, 공연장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죠.
오늘은 노후에 살 집 세 가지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세 가지 조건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